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박샤크가 간만에 브롤스타즈 돌아왔는데요. 만 오천 정도 뚫었고 곧 만 육천 점인데, 이게 요즘 브랄에 뭐 가젯도 나오고 나온지도 꽤 된 뭐 가젯들도 있는데 스타버 그래도 굉장히 많죠. 아직 모르는 것도 좀 많고 아직 모티스도 없어요. 저는 남들은 다 있, 남들은 다 있는 모티스도 없어. 아, 그래도 모티스 빼면 그래도 없을 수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 모티스 없으니까 뭔가 좀 그런데, 제가 요즘에 진짜 기가 막힌 뭐 진짜 기괴한 진짜 와 하는 그런 맵이 있는데요. 이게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일, 일, 이, 그다음 브롤볼 삼, 그다음 사 슈퍼시티, 오 바운티, 육 하이스트, 칠, 팔, 칠, 팔 번째. 칠, 팔 번째가 왼쪽은 그냥 누르면 유저가 만든 것 중에 랜덤 쪽으로 나옵니다. 뭐 맵도 보이지도 않죠. 그 느낌표도 없어서. 근데 여덟 번째 나오는 모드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바로 기괴한 유저들이 만든 것 같은 것 같은데 보시면 일단 오늘 쇼다운은 진짜 재밌어요. 아, 이게 뭐야. 일단 중앙에 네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중앙에 중앙 위쪽으로 그 점핑트랩 하나만 있는 섬이 있죠. 거기에 갇히면 진짜 옆쪽에서 오지게 공격 들어옵니다. 그리고 진짜 바운티하고 그 뭐냐 바운티하고 하이스트가 있었거든요. 제가 찍어놨는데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요건데, 야, 잘 만들었죠. 일단 초록색에서 초록색으로 이동, 빨간색에서 빨간색으로 이동, 파란색에서 파란색으로 이동인데, 와, 각각 한 섬에서 부활할 수 있는 이거 잘 만들었습니다. 하이스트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바로 하이스트인데, 와, 이것도 진짜 잘 만들었죠. 부활하는 데에서 상대팀 금고 뭐 콜트 궁이나 푸시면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만 보고, 자, 이제 브롤스타즈로 돌아와서 한번 플레이 해볼 건데요. 아, 무슨 브롤러가 좋을까? 그냥 플레이하면서 놀고 있어요. 그냥 파이퍼 써볼게요. 그냥 이게 갇히면 마지막에 독구름 쪼여오면서 일단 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독구름 때 가운데 있는 사람은 유리하고 겉에 있는 사람은 불리하기 때문에, 아니, 아, 설명할게요. 가운데에서 왼쪽 오른쪽으로 하면 좀 공간이 비잖아요. 가운데 줄은 그냥 세 개고 위, 위 두 줄은 다섯 개 다섯 개 하고 밑에도 다섯 개 다섯 개 열 개인데 가운데만 세 줄이죠. 그리고 그 거기에 점핑 트랩이 세 개가 있는데 바로 가운데 줄 거기에 있을 때 가, 가운데로 공격을 못하기 때문에 파이퍼의 긴 거리를 이용해서 그 가젯도 가정용 레시피 꺾이는 거 써가지고 한번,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아니 맨날 죽어. 맨날 방송 키면 안 돼. 오, 너무 멀리 나간다. 중앙, 중앙 한번 빠르게 들어주고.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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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이런 걸 왜 만들어놔 싶었을 정도로 진짜 우리 칭찬해줍시다. 나무만 살려줘. 나무만, 나무만. 어, 그래. 블란치에 붙이. 진짜 개판. 진짜 개판. 아니 이거를 그렇다고 어느 섬에서도 어디든 갈 수 있게 해줘야지. 어디, 어느 섬에서는 이쪽으로는 못 갔는데 저쪽으로 갈 수 있어. 이게 뭐야. 나중에 독구름을 뛰어야 된다니까? 그래도 파이퍼 보여드릴게요. 지금 사 분이 됐는데 제대로 된 게임은 분량만 오지게 잡아먹고 있는데 그래도 빡, 아 뭐야.
Give me some sugar.
뭐지? 아 그래도 간만에 바운티가 아니라 아이스네요. 눈맵도 오랜만에 보여드릴 겸 오늘 쇼다운만 했으면 또 재미없으니까. 자, 쉽게 끝났습니다.
Give me some sugar.
자, 나니를 가볼게요. 아까 하면서 생각했는데 이거 아까 하면서 해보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냥 나니 한 판 플레이하다 바로 좋았고 그냥 집에서 심심해서 플레이하다 금방. 근데 나니 가젯 아시나요 여러분? 궁극기를 쓰면서 가젯을 쓰면 착지를 할 수가 있는데 이 맵 전체를 돌아다닐 수가 있거든요. 안전한 데에 본체에 잘 모셔두고. 자, 파이퍼 C. 오, 다행이다. 가셨어 가셨어.
네, 바로 여기였습니다. 다른 brawler 보는 것 같은데 여기도 안 나가네. 나니는 또 다네. 다 썼네. 보가 안 나는구나. 보가 안 납니다, 여러분. 가야 돼. 아, 아니, 진짜 가지 한번 써보자. 나니에 특화된 맵인 것 같은데 이게 뭐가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이거는 한마디로 진짜 개판입니다. 이거 서지 가젯으로도 섬 넘어갈 수 있거든요. 서지도 좋은데 서지도 좋아. 어차피 이쪽으로 못 오네. 화살표를 보, 봤을 때 저의 섬으로 못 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거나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고. 오지마. 올 수 있나? 아, 어차피 못 오네요. 그 화살표의 방향을 왜 볼 것까지는 없고 그냥 게임하면서 보다가 상대가 올 수 있는지 못 오는지를 확인하면 또 이런 데 꿀자리 잡아서 중앙에 계속 이렇게 뿌려주면, 아, 까비 까비. 이것도 파워큐브 내가 잡았어. 갑자기 와서 잡았는데도 파워큐브 못 먹고 점핑 트랩 때문에 날아갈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됐어? 음, 요걸 타면 되겠군요. 어떻게 됐니? 지금 중앙에 없나? 또 보고 와야 됩니다. 다시 이쪽으로 가서 다시 나 왔다. 다시 왔네. 여기가 진짜 갇히면 끝나는 섬. 거기 있니? 공격 괜찮아? 아, 공격 한 대만. 빨간색 좀 보이거든요? 오케이. 자, 그럼 여기다가 고이 모셔두고 돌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자, 어디로 갈까? 안전한 섬이 어디야? 여기 안전하죠? 그럼 대신 다모에서 이렇게 기가 막힌 플레이입니다. 아. 안돼, 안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이걸 진다고? 진짜 별걸 다 진다. 와, 근데 기가 막힌 플레이였습니다. 이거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제가 보로 미션을 깨고 있었는데 마지막으로 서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서지도 재밌기 때문에 또 메카 팔라딘 서지 아니겠습니까? 뭔 소리야? 오지마.
일단 갑니다. 시작하자마자 아 여기 일단 중앙 돌려야 되잖아. 아 여기 가운데 자리가 안 좋아. 일단 크로우 먹어주기. 아까지 날렸다. 오, 다행히 탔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이거 먹으러 가기도 진짜 눈치 싸움이라서. 어, 누구 왔는데? 중앙에 아무도 없다가 아니라 니타가 있었구나. 어, 모티스? 아이씨. 아이씨는 욕 아닙니다, 여러분. 음, 아, 뭐가 좋을까요? 대릴? 대릴도 막 굴러다니면 진짜 좋을 텐데. 마지막으로 대릴 한번 해볼게요. 막판입니다. 가젯은 또 다음 시간에 브롤스타즈 또 가젯만 또 리뷰하는 걸 하고, 이 궁극기 찰 때마다 이거 물로 도망치면 대릴은 버그나가지고 물, 물에다 하면 계속 굴러가다가 그냥 갑자기 이제 턱 말고 사람들로 다시 서서 걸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물로만 가면 갈 수 있습니다. 계속 가요. 그게 바로 대릴의 장점이지. 물에서 특화된 브롤러인데, 아 이거 동그란 거 가지고 올 거야. 아, 가젯 차는 거. 다 돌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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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버렸다. 아, 인사하고 죽었죠. 하이 하이 인사하고 죽었죠. 음. 자, 그러면 근데 여기서 음, 딱히 재밌는 프로 넘어가기? 이거는 커지는 거고, 이제 칼이 가지 좀 텐데 갈고리가 아직 없어요. 갈고리가 아직 없어서 어, 이거 친선 게임에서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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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을 만드는 것도 있고 막 맵 제작도 있으니까 유저가 만든 것 중에서 bounty가 어떤 게 재밌는 게 나올지 아까처럼 마지막으로 음, 재밌는 브롤러인.